悲しい時には 형 토끼.
저 김진표님 성대모사.
너 토끼. 형 토끼. 아니.
우승자에게는 적 1억의 상금과 다이나믹 해치백을 드립니다.
뭐야 그게?
다이나믹 해치백을 드립니다.
뭐야 그게?
자, 과연 승부의 세계는 어떻게 될까요?
<laughs> 뭐야?
동물하고
아, 난 진짜 센스 제로야, 제로.
다이나믹 해치백입니다.
다이나믹 해치백입니다. <laughs> 똑같은데? 아, 네. 제가 지금 찍으려고 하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장면은요, 성재 괴롭히기.
아, 완전 왕발 같아.
왕발! 왕발!
바캉스 같아요?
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
엄청 좋아하네.
안 할게, 안 할게. 하지마. 마지막으로 한번 성재를 괴롭혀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좋아한다니까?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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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꼴 좋다! 아, 꼴 좋. 나 괴롭히다니, 형, 나 괴롭히다니. 뭐야, 이게? 형. 주는 진짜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야. 어? 나폴레옹님이 뭐라 그랬어? 내가 지금 힘든 이유는 과거의 나의 잘못이 지금 돌아오는 거라고. 아니, 맨날 내가 핸드폰 이렇게 어디다가 놓으면은 무조건 내 핸드폰 위에다가 자기 핸드폰 놓던지 깔고 앉던지 둘 중에 하나야.
<laughs> 거짓말 치지 마. 한 번, 한 번, 한 번.
아, 맨날 그래, 형. 진짜 내가 핸드폰 여기다 딱 놓으면은 이 사람 자기 핸드폰 여기다가 이렇게 겹쳐놓고 가, 이렇게. 내 핸드폰 나 계속 어딘지 찾는다니까?
아, 솔직히 너 때문에 나도 헷갈리는 거 알아? 너무 똑같아가지고.
뭐가 똑같아? 다른 거잖아, 핸드폰이. 이거는 엣지고 이거 더 크잖아, 이거는.
뭐야? 크네? 아, 근데 비슷해.
아니야, 내 건 엣지고.
중요한 건 뭔지 알아? 영원한 비투비 7명의 약속.
나 육성재.
<laughs> 내가 근데 이거 붙이자마자 <laughs> 이거 부서졌어.
어, 형!
<laughs> 뭐야? 야, 이씨. 너가 이거 떨어뜨렸지?
형이 내 거 올려놔가지고 깨진 거 아니야. 아니, 맨날 내 핸드폰 어떻게 놓으면은 여기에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 앉아, 이렇게.
아, <laughs> 언제?
아니, 내가 형 밑에다가 이렇게 넣는다고? 웃기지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너 건망증이야, 그거. 건망증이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내가 이렇게 어디 갈 때 이렇게 하고 간다고?
끼워놓고 하는 거잖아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떨어뜨릴까봐.
진짜 어렵다 형.
너도 마찬가지거든?
절교.
원래 싸우면서 푸는 거야.
형 더 커?
어?
형 더 커?
그치. 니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
니 면상. 니 면상 과라?